육 번에 보면 민주당은 정강정책이 이것이 국가로 말하면 이게 헌법이란 말이에요. 헌법인데 여기다가 쓰였잖아요. 저기 저기 여기 보세요. 여기 이게 이재명이 이거는 위헌정당이에요. 위헌정당. 이거는 이 당은요 폐기해야 됩니다. 사실은. 그런데도 버젓이 써있잖아요. 통일정책 해가지고 칠사 남북 공동성명 기본합의서 육일오 공동선언 육일오 같은 소리하고 앉았어요. 십사 선언 아이고 정말 정신 나갔어요. 노무현이가 한 거. 그 다음에 사월 이십칠일 판문점 선언 아이고 이건 김 이거는 저 문재인이가 한 거예요. 구월 평, 평양 공동선언 남북 간 합의를 존중 개성하고 적극 이행한다. 누구 맘대로. 아니 지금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이가 평양 가서 서명한 거 이 자체가 이거 헌법 위반 아닙니까 이거?
예.
응?
여적죄죠, 여적죄.
여적죄예요. 동의도 안 받고 예를 들어서 국민투표를 받든지 아니면 국회에서 뭐 삼분의 이 정도 동의를 받든지 그래서 가서 뭐 서명을 하든지 해야지. 이 사람들이요 이거 정신 나간 사람들이 이거. 음? 근데 이제 두 명은 죽었고 지금 문재인 한 명 남았는데 이 문재인은요 반드시 이거는 간첩 혐의로 체포해야 됩니다. 문재인은 이것은. 그래서 이거 어 지금 구조화 변호사님이 지금 유에스비 넘긴 거 지금 그걸 계속 지금 재판을 하고 있는데 이 심까지 이겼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어 삼 개월 안에 지금 대법원 판결이 내져 있는데 이 심까지 우리가 이겼어요. 그러면 뭐 대법원에서는 그대로 갑니다. 일 심, 이 심 이겼으면 그대로 가니까 문재인은 바로 이제 앞으로 삼 개월 후면 바로 체포됩니다. 체포. 여적죄, 이적죄 혐의로 바로 체포될 수밖에 없어요. 왜? 유에스비를 넘겼기 때문에 김정은이한테 거기 국가 기밀이 들어가 있단 말이야. 예? 그러니까 <clears throat> 아, 문재인은 현장에서 여적죄로, 여적죄는요 형량이 사형밖에 없어요. 사형밖에 없어요. 이렇게 해서 국가를 새롭게 정돈하지 아니하면, 예, 유에스비 넘기는 영상 다시 한번 도보다리에서 둘이 소곤소곤 되는 거 한번 보세요. 다시 영상 한번 띄워보세요. 이게 국가입니까? 이게, 이게 나라입니까? 이, 이런 것을, 이게요, 참, 정말, 이 국민들이 자기의 주권 행사를 못하니까 대통령들이요, 별 발광을 다 떨어도, 음? 참, 정말 말이야, 창피한지도 모르고 말이야. 이승만 대통령은 자기가 나라를 만들었는 주인공인데도, 어? 국민들이 원하냐? 원합니다. 그럼 하야해야지. 그 보세요. 이승만 대통령이 얼마나 위대한가. 응?
도보다리 둘이 소곤거리는 거, 소곤거리는 거 있잖아.
네, 나왔습니다.
어디에?
저 있잖아요.
아니 이거 말고 그 저 또 뭐 이렇게 희미하게 보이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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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서,
위로 위로 올려봐.
앉아서 이야기하는 거 있어요.
영상을 위로 올려봐. 저 둘이 보세요. 아니 세계 정상회담에서 배석자 없이 저렇게 하는 예가 있습니까?
네. 저런 게 정말 좀 어떻게 보면 생각 없는 거고, 어떻게 보면 계획적인 거죠.
<laughs> 네. 네. 근데 저 미국에서 저 말하는 둘이 저 입 모양 있잖아요.
예, 예, 예.
입 모양을 미국에서 다 그 입 모양을 그 에이아이를 통해서 다 잡아냈다고 하지 않습니까?
맞, 맞습니다.
뭔 말을 했는지. 응? 그것도 왜 또 바뀌고 난리야. 영상을 또 다시 또 틀어 위로 올려. 얘들아 연습 좀 해가지고 와라. 응? 다시 도보다리 그거 다시 틀어봐. 응? 자, 그거 스탑 시켜. 스탑 시켜봐. 자, 보세요. 여기서 유에스비를 넘겼지 않습니까?
예.
아니, 세계 정상회담에서 배석자 없이 이렇게 하는 예가 있나요?
<laughs> 없죠.
예. 그 유에스비 저 넘겼잖아요. 보세요. 유에스비를.
저 조선일보에서 나온 겁니다.
음.
네.
근데 여기 내용에 우리 거기 지금 확인 바, 이미 벌써 확인된 바에 의하면은, 어, 우리 보고는 원자력 발전은 하지 마라 그랬잖아요.
탈원전 한다고 해놓고는, 예.
탈원전 한다고 폐기해놓고 북한한테 원자력 발전소 설계도를 넘겼다고 하죠. 북한한테. 이거는 자기 여적죄고 이적죄죠. 이거는 완전히 음? 있을 수가 없는 얘기입니다. 있을 수가. 음. 자, 그래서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문재인이가 또 발언한 거 한번 보세요. 이거는 이거는 있을 수가 없는 짓이야. 이거. 자, 문재인이가 발언한 거 한번 보십시오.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이놈은요 간첩이에요. 문재인 이놈은 완전히 간첩인 것이 뭐 한두 군데서 드러난 것이 아닙니다. 음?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clears throat> 그 연설할 때에 미국의 부통령, 펜스 부통령이 듣다가 나가버렸다고. 일본의 아베 수상도 듣다가요 도저히 못 참아서 중간에 나가버렸다니까요. 세상에 그 축제인 동계올림픽에서 문재인이가 연설하는데 세상에 그 국가 정상들이 절반이 나갔단 말이에요. 이런 예가 있냐 말이야. 이런 예가. 응? 자, 들어봐요.
사상가 신영복 선생은 제가 존경하는 한국의 사상가 신영복 선생은 제가 존경하는 한국의 사상가 신영복 선생은 이 년 후 이천십구 년은 대한민국 건국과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을
제주도에 가서 또 떠드는 거 봐. 제주도, 제주도 사삼 사건 가서 또 떠드는 것도 한번 들어보라고. 음. 이 문재인은 완전 간첩이야. 이거는 뭐 백방을 봐도 다 간첩입니다. 세상에. 제주도 사삼 사건에 가서 이 발, 이 발언하는 연설을 보면은 참 기가 막힌 내용이야. 기가 막힌 내용이야. 얘들아, 그 방송실 그래서 문재인 그러면 문재인의 영상만 쭉 이어서 그러면 찾기가 쉽잖아. 정돈을 딱 해놓으란 말이야. 응? 이재명 그러면 이재명 영상을 딱 이렇게 정돈을 딱 해놓고, 응? 그런 것을 쭉 정돈을 해놔야지. 그거 찾느라고 말이야 또 헤매고 어, 그렇게 할 필요가 없잖아. 응? 제주도 사삼 사건 가서 문재인이 또 발언한 거 한번 보란 말이야. 응? 그거 한번 들어봐. 빨리 찾아봐. 찾아보시고. 그래서 우리가 국민 저항권으로 우리가 저항하지 아니하면 보십시오. 내 말이 틀리는데 반드시 북한으로 넘어갑니다. 나라는 북한으로 넘어가.
존경하는 존경하는
뭐 존경하는 이야 또 내, 내 소리가 또 나오고 난리야 또. 음, 음. 정돈을 해놓으란 말이야. 정돈을. 그렇게 하면서도 그런 것도 머리가 안 돌아가냐 얘들아. 그래서 에, 결국은 우리가 에, 국민 저항권으로 맞짱 뜨지 아니하면 대한민국은 북한으로 넘어가요. 북한의 연방제로 넘어간다니까요. 넘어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음? 북한의 연방제로 넘어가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고. 이 국민들이 모르고 있다고 해요. 잠자고 있어요. 아직도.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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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때 북한의 연방제로 넘긴다 그럴 때 그때 가서 데모한다 그래요. 늦었어요. 그때 가서 늦어요. 이미 벌써 틀렸어요. 이번에 삼일절 날 끝장내야 되는 겁니다. 삼일절 날. 자, 아직 못 찾았나? 제주도에서 문재인이가 발언한 거 사삼 사건. 뭐가 그렇게 제목이 복잡하다고 그것도 못 찾나? 응?
제주도 사삼 사건 뭐 아니면 문재인의 연설 뭐 이렇게 찾으면 금방 나올 거 아니야. 음. 그래서 우리는 삼일절 날 끝장을 내야 됩니다. 이제는 더 이상 기회가 없어요. 더 이상 미룰 수도 없고, 어, 삼일절 날 우리는 광화문 광장에서 천만 명이 모여야 됩니다. 천만 명. 천만 명이 모여서 국민 저항권은 집에서 앉아서 국민 저항권은 안 되는 거예요. 한 자리에 광화문 광장에 모여서 이걸 국민들 앞에 보여줘야 돼요. 천만 명이 모인 것을 보여줘서 그래야 국민 저항권이 아, 국민 저항권이 완성이 됐구나. 이 인정을 국민들이 인정을 해야지. 응? 인정을 해야 되니까 아, 음, 여러분들이 그렇게 이해를 잘 하시고, 아, 지금 방송실이 오늘 헤매느라고 아직도 못 자고 있으니까 방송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치도록 하고, 아, 내일 다시 한번 이 저 수원 영상 다시 한번 위로 띄워주시고, 위로 띄워 위로 올려요. 위로 올려서 아, 내일 한 시까지입니다. 한 시까지. 에, 한 시까지 조금 일찍 오셔서 점심 먹고 빨리 그 한 시까지 입장식을 완성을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황준 장군님 마지막 말씀하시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여기 계시는 어, 총괄 또 실행위원장님들 또 자유마을 대표님들, 어, 우리 자유마을 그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어, 수정할 것 또 수정하시는데 시간 얼마 안 걸립니다.
네.
그래서 수정도 해주시고 내일 오실 때 어, 꼭, 어, 못 오시는 분은 어, 대리가 참석할 수 있도록 오늘 한번 다 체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음.
내일 오후 한 시에 수원 메세에서 뵙겠습니다.
네. 자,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고, 우리는 반드시 삼일절까지 천만 명을 모아서 국민혁명을 완성해야 될 것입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내일 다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동안 잘 계셨습니까? 저를 응원하고 많은 지지를 보내주신 거에 대해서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안타깝게도 이 나라에는 법이 모두 무너졌습니다. 수사권이 없는 기관에 영장이 발부되고 또 영장 심사권이 없는 법원이 체포영장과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하는 것을 보면서, 그리고 수사기관이 거짓 공문서를 발부해서 국민들을 기만하는 이런 불법에 불법에 불법이 자행되고 무효인 영장에 의해서 절차를 강압적으로 진행하는 것을 보고 정말 개탄스럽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저는 이렇게 불이익을 당하더라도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이러한 형사 사건을 겪게 될 때 이런 일이 정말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들이 이 경호 보안 구역을 소방 장비를 동원해서 침입해 들어오는 것을 보고 불미스러운 유혈 사태를 막기 위해서 일단 불법 수사이긴 하지만 공수처 출석에 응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이 공수처의 수사를 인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헌법과 법 체계를 수호해야 하는 대통령으로서 이렇게 불법적이고 무효인 이런 절차에 응하는 것은 이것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불미스러운 유혈 사태를 막기 위한 마음일 뿐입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그동안 특히 우리 청년들이 자유민주주의의 소중함을 정말 재인식하게 되고 여기에 대한 열정을 보여주시는 것을 보고 저는 지금은 법이 무너지고 칠흑같이 어두운 시절이지만 이 나라의 미래는 희망적이라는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국민 여러분, 아무쪼록 건강하시고 힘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